근처에 사는 언니가 놀러 왔어요. 떡이랑 샌드위치 조금 구워서 먹을 거예요. 근데 약간 이게 적은 나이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평상시에 얘기할 때는 괜찮은데 카메라만 키면 말이 <laughs> 이상해. 그리고 행동도 뭔가 좀 뻣뻣하고 그래서 아이씨 뭐 이 나이 무슨 유튜버야.
그렇지. 응,
나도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 아는 분이 좀 해봐라. 그냥 하면서 공부해서 늘려가는 걸 하면 어떻겠나. 이건 어떨까 저건 어떨까 그렇게 고민하는 거에 시간이 다 간다.
음.
우리가 이제 익어가는 시간이 속도가 있잖아요. 우리 나이 숫자에 따라 간대요. 그러니까 왜 20, 30대는 그러니까 그게 지금 딱 맞는 것 같잖아.
그치. 40대는 40km, 50대는 50km. 음, 음,
그래갖고 야 내가 언제 그럴까 싶은데 근데 이거 캠핑 뭐 사실 뭐 전에 사진 찍으러 다닐 때 차에서 그냥 차박하고 그때는 장비가 하나도 없었잖아. 그냥 은박지 깔고 뭐 코펠 하나 들고 가.
그치. 차박만 했지. 응, 음,
침낭하고 그 핫팩 네다섯 개 피가지고 자고 그랬잖아, 언니.
음.
근데 이제 캠핑을 하는데 내가 이렇게 좋아할 줄은 사실은 몰랐거든. 사실 이게 힘들잖아, 언니. 집에 편한데 뜻인데 있으면 되는데.
말 못하지.
말라고 바리바리.
<laughs> 어,
그래, 캠핑하는 것도 사실 유튜브 보고 젊은 분들이 어떻게 하는가, 이제 그런 걸 보고 배우고, 그 장비 이렇게 보면, 아, 저건 나도 한번 사볼까? 근데 이제 나는 처음에 이렇게 시작할 때 다 조금 가격대가 저렴한 걸로 다 시작을 했어.
처음에는 그렇지.
어.
응, 응, 응.
근데 왜냐면 하다가 또 때려치울 수도 있잖아. 근데 해가 거듭할수록 좀 좋은 거를 또 좀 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올해도 약간 조금, 약간 업그레이드 시킨, 그래도 맨 처음에 고가의 장비를 산 거는 그래도 난로하고 화로대, 이런 거 내가 조금 좋은 거를 샀고.
원래 하다 보면 다 그렇지. 장비빨이지 또. 음, 음, 음,
그래가지고 이제 하니까 나는 언니 나하고 조금 지금 상태로는 조금 괜찮은 것 같아. 집에 이제 애기들 다 크고 집에 있고 이제 사진을 제가 그만둠으로 인해 가지고 취미가 별로 없잖아.
음,
골프는 물론 운동 삼아 하지만 등산 안 하지 뭐 아무것도 안 하니까
음.
좀 와갖고 혼자 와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이런 시간이 그냥 너무 좀 좋은 것 같아. 멍 때린다고 그러지 언니. 그렇지. 캠핑하기 쉽잖아. 캠핑장 요금도 많이 오른 것 같아.
어,
응. 다른 사람들 뭐 몇 달씩 장박하는 사람들도 있거든. 근데 나는 장박은 또, 응.
장박을 한다고? 여기서?
그러니까 사람이 계속 머무는 게 아니라 텐트만 이렇게 해놓고 집에 이제 오는 날도 다시 요금 좀 내고 그렇게 한다 그러더라고.
어, 해놓고. 어, 어,
난 장박이 크게 마인드가 없고 그냥 솔캠 다니니까 가족 하시는 가족들이 이제 다니고 뭐 부부 다니고 이런 분들은 또 하는데 난 혼자 다니니까 텐트 치고 걷고 뭐 힘들어도 그래서 처음에 이제 차를 조금 이렇게 개조를 할까 또 생각해 봤거든.
음, 음. 캠핑카.
캠핑카까지는 아니고 내 차를 약간 이제 평탄화하고 좀 개조할까.
뭐 요즘 그런 해야 돼. 차를 요렇게 해가지고, 뭐 좀 잘 수 있게, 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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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그것도 딱히 안 내키고 나 이렇게 다니는 게 그냥 좋은 것 같아.
좋긴 이게 좋지.
음. 근데
근데 이제 난 뭐,
항상 솔캠 다녔는데 요즘은 이제 게스트들이 좀 많이 늘어서 우리 남편도 한 두세 번인가 따라갔다 왔지.
어, 한 번씩, 네, 얼마 전에 봤다. 아, 남편, 아, 아, 어, 딸하고도, 어,
딸하고 또 원래는 이제 우리 둘째하고 좀 다니다가 거의 내 혼자 다니다가 갑자기 자기가 이제 심심한지 토요일 날 한번 간다 그러더라고.
어,
그 토요일 날 또 예약하기 힘들거든.
어.
그래서 안 갔다 오고.
나는, 어우, 다 탄다, 탄다. 밤이 이래도 탄다, 세상에.
이게 보기보다 세다 언니 불.
어, 오,
지포 지포 먹잖아 지포.
얘 탄다, 탄다. 얘 꺼내야 되겠다, 야. 이거 봐라.
응.
다 탔다.
그릇도 꺼내야 돼.
하나, 둘, 셋.
음.
몰라서 그런지. 음.
나도 우리 딸내미 아빠 즐기기 위해서 텐트 치고 막 준비하고 또 집에 돌아가면 이거를 또 다시 정리를 하고 이게 너무 힘드니까 엄두를 못 내는 거지.
근데 나는 이제 집에 가면 우리 집은 저 옛날 아파트라 가지고 주차장까지 엘리베이터가 안 되거든.
지하도 바로 안 되니까. 어,
그럼 나르는데 한 두 번 만에 그제 한 두세 번? 두 번 만에 나를 수 있도록 이제 노력을 하거든. 처음엔 정말 바리바리 싸들고 막 이거 없으면 불편하다 싶어가지고 많이 들고 다녔는데 요즘은 조금 약간의 불편함은 감수하더라도 조금 몇 번만 하도록 하는데 지금도 짐을 좀 줄여야 된다 생각하거든.
몇 번, 어, 어.
좀 많아. 근데,
그래도 하다 보면 짐이 자꾸 늘어나지 않나? 줄이기보다.
근데 이제 늘어나긴 한데 내가 요번에 갈 때는 그렇게 되지가 아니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요거 가지고 가고 싶고 어떤 날은 요거로 가져가고 싶고 어떤 날 그릇이나 뭐 이런 것도 요거 가지고 가고 싶은 날 저거 가지고 가고 싶은 날 다르거든.
이제 딱 필요한 것만 이제 그런 요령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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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텐트도 그렇고.
그러니까 뭐 이런 테마도 요번에는 이제 요쪽 테마 쪽으로 더 좀 집중적으로 하고 뭐 어떤 날은 좀 이렇게 뭐 정치 경치만 이렇게 관망하는데 필요한 거에 더 이렇게 중점을 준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약간
음. 그렇지. 그러니까 약간 깔맞춤은 내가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이게 요렇게 가서 해볼까 저렇게 가서 해볼까 이 생각은 나도 하는 것 같더라고.
음, 음. 그래서 여행은 2박 3일은 정도는 돼야 되는 것 같아. 뭐 여행을 가도 그렇고.
또 있잖아 2박 3일 하면 또 아쉽다. 왜냐면 <laughs> 첫날은 일찍 밥 먹고 나는 이제 가끔 이제 술을 한 잔씩 하니까 한 잔 먹고 자야지 싶어서 일찍 잤잖아.
아, 그건 그렇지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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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래 일어났는데 그 다음날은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야. 그냥 진짜 텐트 안에서 뒹굴뒹굴 뭐 책도 보고 음악 듣고 영화 보고 놀면 저녁 되면 아 내일 또 짐 싸야 되네.
어, 어, 음, 음. 내일 가야 되는, 아, 그렇지.
그리고
너무 아쉽지.
그 가정이라는 현실로 돌아가는 그 순간에 약간 고뇌가 좀 있어. 이제 나와 있으면 나왔다가 집에 들어가면 내 가정의 소중함을 더 많이 느끼거든, 사실은.
음, 음.
근데
원래 여행은 떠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고 돌아오기 위해서 간다잖아.
그렇지. 나는 그 정말 그 얘기 실감하거든.
음, 음, 음,
그래서 내가 좀 약간 여행 언니는 좀 나하고 오래된 지인이니까 내가 여행 좋아하는 건 옛날부터 알잖아.
음, 음.
그때 뭐 젊은 시절에 이런 뭐 유튜브를 하고 이런 게 있었다는 걸 알면은 했을 텐데 내가 지금 시작한 것도 그런 것 때문에 그래.
음,
산에를 그만큼 다녔는데도 그때 내가 사진을 안 했잖아.
그치. 산에만 갔지.
응, 응.
예전엔 다 그랬잖아. 요즘처럼 이렇게.
근데 사실은 어떤 목적이 생기면 이게 퇴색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있었어. 그렇게 약간 두려워서. 왜냐면 캠핑하는데 내가 이런 거를 기록에 남긴다든가 유튜브를 한다거나 하면 이렇게 약간 뭔가 다른 마음이 하나 들어가면 온전하게 내가 이걸 즐길 수가 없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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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앞서 내가 몇 개 이렇게 업로드 한 것 중에는 약간 그런 게 있어.
음,
약간 좀 가장되고 뭐 이런 게 조금 있거든.
음. 그치. 뭔가를 좀 보여줘야 된다. 이렇게 뭐 그런 게 있으니까.
그렇지. 어, 어,
의도하지 않게 자꾸 그런 쪽으로 약간 어느 정도는 그렇게 갈 수밖에 없잖아.
어, 어. 어. 자, 자연스러움이 없어.
응.
그래가지고 하지 말까 이런 생각도 좀 들었거든. 근데 영상을 찍고 이런 거는 약간 옛날부터 좀 내가 약간 로망이 있어서 어릴 때부터 우리가 뭐 우리 비디오 조고 셔틀 하고 막 이런 거 나왔을 때 좀 있었던 것 같아.
음,
왜 난 좀 젊을 때 좀 너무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취미가 없었던 게 조금 후회스러웠거든. 그래서 나이 들어가지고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내가 뭐하고 맞을까 고민 많이 하거든. 근데 항상 전에는 몰랐는데 점점 내가 느끼는 거는 내가 행복하고 내 주변 사람도 좀 좋고 그냥 즐거운 우리가 인생은 소풍 왔다고 그러잖아. 그런 것처럼 매 순간 행복하고 즐겁고 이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.
음,
그래, 어, 살면서 부딪히지 않을 수 없지만은 그래도 좀 더 짧게 괴롭고 슬픈 일 좀 짧게 그랬어.
음,
요즘 좀 그래. 오늘도 이렇게 나오니까 언니 얼마나 좋아.
음.
하늘 한번 이렇게 구름이 꼈지만 노을도 보고. 그래도 오늘 어째 언니가 다 연결이 됐네. 우리 지금 한 1년 만에 봤지?
그렇네. 1년 넘은 것 같다. 이제.
언니 집은 여기에 걸어가면 얼마야?
<laughs> 아, 걸어가면.
그래도 한 30분 걸리지.
내가, 아니, 걸어오니까 한 15분?
안 걸려? 어. 15분 언니 집이랑, 이야.
어, 15분밖에 안 걸려.
그래도 캠핑은 마인드가 없으니까 여기 안 오는구나.
안 오지. 그 장비도 하나도 없고, 장비도 없고, 혼자서 이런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.
아,
이거 자체는 좋아하는데 그 과정을 못하니까 못하는 거지.
이야, 진짜.
이제 그치 이제.
그러니까 그만큼 안 절실하다는 거지. 그만큼 내가 이거를 정말 절실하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면 그 모든 난관을 뚫고라도 올 건데 좋아하긴 하지만 그것까지 다 감수하면서 올 수 있어 용기도 없고 그만큼 절실하지도 않고 하니까 모르는 거겠지.
그리고 나도 사실은 이걸 왜 내가 하고 있는 거지? 뭐 때문에 할까?
좋으니까.
뭐가 좋은 거야? 근데 자꾸 이유를 찾아보면은 사실 언니 좋아하는데 무슨 이유가 있겠어.
응, 응, 좋으니까 좋은 거지.
그러니까 이렇게 텐트 다 치고 앉아가지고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가볍게 맥주 한잔 하고 어떤 날은 또 한 번씩은 또 곧발 받을 때가 있어.
응.
그러면 약간 주량보다 좀 많이 마실 때도 있거든.
어, 어, 어. 원래 술이 단 날 있잖아. <laughs>
그래도 좀 좋더라고. 이게 그냥 계속 뭔가를 하는데 좋다 좋다라는 말을 하는 거 보면 좀 아직까지는 뭐 괜찮네 이렇게 싶어. 근데 사실 고생길이야. 나 오늘 언니 이거 우리가 이 팩을 박는다 그러거든. 이게 자갈이잖아.
음, 음,
망치질을 어떻게 하면 아 이게 들어가는구나 알아. 전에는 엘보가 왔거든.
음, 음.
이게 망치질 하다가 어.
이제 요령이 생기는 거지, 자꾸 할수록.
아 이걸 그냥 무턱대고 힘도 없는 주제에 막 이렇게 쳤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게 사실 그 망치 무게로 치니까 들어가는 거야. 야 신기하더라니까.
이 스냅을 이용해. <laughs> 스냅을 이용해. <laughs> 무대뽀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.
어 맞아. 맞아. 오늘은 배추 술집을 소고기 불고기거리를 하면서 양파 넣고.
와, 이거 바람 소리야?
바람 소리 될 때까지 나눠줘. 아,
바람 소리가 너무 좋은데.
좋다고?
응. 이게 나뭇잎 서걱이는 소리잖아.
이 소스 간장 소스. 아, 이건 여기 안 되겠다. 다른 데. 너왜 안 돼?
이제 중략 그냥 15분. 15분 정도 되니까. 또, 안 좋지? 또 안 할까? 너무 시원하게 진짜. 좀 따뜻니까? 김치 먹을까?
그치?
안주도 없는데? 김치랑?
괜찮아.
근데 이게 영상이 저거 보이니까 좋진 않네. 그래도 저거 장갑 대신 저런 거라도 가져오는 게 너무 분위기.
응, 불망 멋지다.
난 저거 미리 크리스마스 아니야, 촛불.
어. 난 저게 진짜 좋은 줄 알았지. 저 안에 건전지가 들어갈 줄이야.
주장이 반병이면서 뭐.
오늘 누가 따라주는 술을 먹네?
아저씨하고는.
아, 아저씨도 따라주긴 하지. 건배할게.
쫀득이 안 좋아해도 안 먹어.
아유, 참나. 짠. 언니가 놀라겠다. 언니, 우리 이렇게 논다.
아, 참. 쌈 싸는 거 말라고.
응? 야채, 아니, 야채가 있고 고기 좀 더 넣으면 되니까
쌈 싸는 거. 음.
좀 꺼야 되겠다. 오늘 그냥 하이라이트는 김치구만. 전부 김장김치.
김치 맛있다.
음.
시원한 게.
에르메스 쫀득이 저거는 편의점에 파나? 난 처음 보네.
아니, 인터넷에 팔린다, 우동에.
아, 인터넷에 파나.
음. 이거 먹고.
진짜? 이거 먹어, 이거 봐. 이거 맛있어.
음.
상상 초월의 맛이야. <laughs> 팝콘 언제 또 사왔대?
음. 편의점에서.
편의점에서 샀어? 술 살 때.
음.
아니, 오늘, 아, 진짜?
우리 친구가 추천하는 우리 친구가
뭐야, 맛소금 팝콘이잖아.
편의점에서 일하는데, 추천하는 거.
아, 정말? 난 처음 봐. 요즘 신기한 거 많이 나오더만. 곰표 맥주도 있고.
어허, 곰표 맥주 뭐 나는 곰표 아이스크림, 곰표 도너츠.
아, 아이스크림. <gasps> 진짜.
우리 친구들이 나 안다. 곰표 완전 매니아라고.
아, 나는 여기 정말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, 너무 멋있어.
음. 아니, 그러니까. 아니, 도심에 진짜 이런 게 있다는 게.
경주 야경 보이는 캠핑장 정말 멋있거든. 근데 예약하기가 힘들고, 대구도 이 정도만 하면 정말 멋있는 것 같아. 나는 이제 여기가 세 번째.
그 생기지 못했다고 봤어요, 진짜.
좀 자주 오고 싶은 캠핑장이야. 너무 멋있어.
이 집에서 몇 분 걸려?
나 우리 집에서 차로 30분.
응. 음.
언니 물어봐. 차로 5분. <laughs> 차로 5분 거리에 캠핑장 있어.
어,
근데 중요한 거는 언니가 캠핑을 안 해.
보통은 안 해.
<laughs> 보통은 안 해?
없잖아.
어, 언니.
없고 혼자서 이렇게 엄마가
내가 별종인 거요?
왜냐면, 아니요.
간 거지.
남자들이 해서
야,
예, 따라오는 건 몰라도
부인들이 즐기게 되지. 어, 저 언니가 진짜 보통은 안 해.
아, 진짜. 내가 이상한 사람이구나.
캠핑하는 여자.
그래서 남자가
못 되겠어, 언니?
멋지지.
응.
멋지기는 개뿔 힘들어.
언니. 안 그래도 지한이한테 그랬더니 지한이가 <laughs> 가고 싶다 그러니까 영임이가 아니야, 오라 할까?
아, 오라 그래.
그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데.
아, 나중에 날 한번 잡자.
어, 아니, 그러니까 영임이가 너도 안다며, 너도 얘기해. 그래가 그래서 댓글 달기 그래서 잠자리가 두 명밖에 안 돼. 그랬어, 그냥. 왜냐면 뭐 그렇잖아.
아, 응, 응, 그렇지.
어, 왜냐면 또
된장도 끓인 거 가져오고 된장찌개. 근데 저 안에 시락국인데 방아잎을 넣었어. 먹을게?
콜.
자, 어묵탕도 다 완성이 돼서 한잔 해야지. 야, 그 뭐야? 와사비. <laughs> 나 소주가 없는데?
와사비.
한 잔 주세요.
소주. 자, 소주 한 잔 받으시오.
네, 언니가 줄 거예요.
네네.
야, 진짜 오늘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.
언니 건배만 해요.
네, 건배합시다.
<laughs> 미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<laughs> 아, 이 사람들 나 없으면 어떡할 뻔했어.
그러게.
언니 이거 간장 찍어 드세요.
이런 맛을 느꼈겠어?
못 느꼈겠죠?
야, 진짜 짱 좋아, 짱 좋아.
아,
니를 만난 게 선물이구나.
음, 음,
크리스마스 선물.
어묵 잡숴봐, 오뎅.
음.
근데 캠핑 나오면 오뎅탕이 정말 맛있어.
그러니까.
그치.
아이고, 흔들리네.
실내에 나오면 라면이랑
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흔들려?
언니 젓가락 없어 그렇죠?
오뎅탕이지. 아니, 아니야, 잠깐만.
아, 나 오늘 가방에
잠깐만, 젓가락 차에 가면 있다, 언니.
아니, 젓가락을 찾은 게 아니고, 아니, 아니, 이거를.
음,
차에 갈까?
이거, 아니, 아니.
갔다 올까? 나 젓가락 찾으면 또 나와.
언니야, 나하고 같이 오준 놈이서 차에 갔다 올.
어? 어, 어, 그렇죠.
아니, 그건 필요 없고, 그냥 우리 좀 떨라.
근데 꼭 화장실 같이 가야 돼.
언니 렌즈 돌려.
좀 떠서.
나 렌즈 잘못했다 걔랑 폭발하면 어떡하려고.
아, 렌즈 돌려.
원래, 원래 화장실은
음,
야, 저기도 오늘 저 위에 완전 오늘 분위기 좋네.
같이 가는 게 국룰 아니야.
난리 났다.
우후.
웬일이야.
그러게.
이 평일날 그지? 어, 주말도
그러니까, 야.
어, 맞네.
아니고.
이평이래.
음,
아니, 근데 퇴근박이 정말 좋은 것 같아.
음.
나 와사비 정말 좋아하거든.
아, 응.
우리 와사비 사랑에 빠진 거 언니 가면 언니랑 삼겹살 먹었을 때 알지?
난 정말 오래됐는데 얘를 뜯었는데 조금 돼서 내가 낼까 말까 망설이다가 낸 거야.
포항 갔을 때. 음, 음,
음, 음, 음,
삼겹살에 진짜 와사비 맛있더라.
음.
음.
그때 몇 년 전이야? 한 5년 됐나? 4년? 언니 블로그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.
오래됐지.
음. 나 그때 이후로 와사비 사랑에 빠져가. 언니 얘는요, 오뎅, 밀가루 음식, 뭐, 생선, 고기, 진짜.
여기 좀 담아.
미안해. 내가 물들였구나. 와사비.
음.
여기 좀 닦아야 되겠지?
응, 응, 응.
아니, 닦았어요, 언니.
안 닦아도 돼. 어,
아, 닦았어.
그거 왜냐면 걔는
걔가 타가지고 아까
응, 응.
버터, 치즈 녹아갖고,
살짝 여기다가 내가 닦은 거니까.
아, 언니 생각 좋지? <laughs> 동생은 자기 입만 날름날름 먹고.
응. 내가 언니를 좋아하는데 언니들은
아유, 재밌어.
동생이 편해, 동생이.
나를 싫어해.
왜 싫어해? 좋아하지.
언니들은 날 싫어해.
아, 왜 그래? 저도 같이 동생들이 어머 국물 내줄게.
<laughs> 이거 지금 라면 몇 차지?
음.
3초? 어머, <laughs> 맛있네.
어떤지 몰라. 응.
이제 마지막으로 라면으로 장식해야지.
원래 라면이지.
원래 밤에 라면 잘 안 먹는데 잘 먹는 친구가 있으니까 나도 잘 먹게 되잖아.
너무
그러니까 라면 먹어야지. 남은 오뎅 국물이랑 오뎅이랑 넣어서 라면 하나 끓여가지고 나눠 먹을 거야. 아, 맛있겠다. 진짜. 먹어봐. <laughs> 익었어? 면이 익었나? 안 익었나?
굿.
아, 익었어?
음.
먹자. 잠시 라면. 설거지하고 양치질도 하고 편안하게 누워서 그냥 멍 때려요. 대구 야경 보면서. 하늘에 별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영화 한 프로 보고 이제 잘 거예요. 여러분 good night. 안녕.